이제 철도도 골라타는 시대가 왔습니다. 수서 고속철도 SRT가 내일부터 정식 운행을 시작하는데요. KTX와 SRT, 내일부터 어떤 걸 타보시겠습니까? 윤창기 기자가 두 철도를 비교해봤습니다.
수서 고속철도가 어둠을 뚫고 터널 속을 달립니다. 최고 시속 300km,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보다 8분 빨리 도착합니다. 좌석 앞뒤 간격도 KTX보다 5cm 정도 넓어졌습니다.
서울역 가는 거랑 비교했을 때는 3, 40분 단축되는 것 같은데, 예, 간격도 저는 약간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좌석마다 전자기기 충전을 위한 콘센트가 있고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특실 내에는 항공기형 수화물 보관함을 설치했습니다. 게다가 운임은 KTX보다 수서 부산은 7,200원, 수서 목포는 6,300원 쌉니다. 그동안 독점적 지위를 누렸던 KTX는 SRT의 승객을 뺏기지 않기 위해 운임의 5%를 적립해주는 마일리지 제도를 부활했습니다. 또 KTX 경부선과 호남선을 서울역과 용산역 구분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울 남부권 승객 유치를 위해 KTX 광명역과 서울 사당역을 오가는 셔틀버스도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경쟁의 효과가 나기 시작한 겁니다. 수서 고속철도는 내일 오전 5시 10분 수서역을 출발하는 광주 송정행 열차부터 본격 운행됩니다. 수서 고속철도 개통으로 주말 기준 고속철도 운행 횟수는 최대 43% 늘어납니다. TV조선 윤창기입니다.